안녕하세요 저희는 백패킹하면서 세계여행 중인 부부낭만일지도고요 지금 여기는 오스트리아 짤츠 브로크예요 지금 캠핑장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 또 20분을 걸어가야 돼요 저희는 그래도 낭만을 위해 열심히 걸어가보겠어요 음! 물맛 좋아 아 좋다 I have the a r i c card. We don't have this kind of r i c card. h t have t h e a 망치를 봐라 이제 내일 저희가 어떻게 어디를 가야 될지 그러고 또 찾아보러 지금 맥도날드로 가고 있는데 이 캠핑장에서 걸어서 30분이 넘게 걸려요. 도심 가까이 있는 캠핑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맞아. 근데 그러면서도 좋은 점이 어쩔 수 없이 캠핑장 때문에 도심에서는 조금 떨어진 곳을 오지만 그러면서 되게 예쁘고 보물 같은 곳을 많이 발견하게 돼. 맞아. 그치? 솔직히 햄체면. 기본 불고기 먹어로. 아 진짜 솔직히 다섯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개뻥치네. 아, 진짜로. 두 개, 세개못 먹고. 세 개. 올라 이럴 거면서. 이에 밟고 올라간다? 그렇지. 예. 예. 날 내려와 햄버거 먹어가자. 승리 세레모니. <laughs> 아아아아아아아아아 <laughs> <그래서? 어떡해. 웃음> 재밌다 드디어 왔다 이야 우리 얼마나 걸었지? 3km 맥도날드를 3km 걸어서 오는 게 말이네? 좀 작은 거 아니야? 오빠 얼굴에 비교해봐 너무 작잖아 이거 한입거리지 무슨 나이스 프라이스 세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5유로짜리 6유로짜리 가 세트가 있는 거야 이렇게 치킨 패티가 두장떠 있어 밑에 하나 깔려있고 이게 세트가 무려 6유로 맥도날드 갔다가 장까지 보고 지금 다시 캠핑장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오스트리아 물가 사악하다 아, 너무 비싸 너무 비싸요 <laughs> 외식 물가는 당연히 비싸니까 뭐 마트 물가는 그래도 우리 막 지금까지 되게 재밌게 봤잖아 맞아요. 근데 여기는 진짜 제일 저렴한 것들로만 골랐거든요 좀좀따리 골랐는데 23유로 더 큰일인 게 우리 이제 스위스 가잖아 아, 그니까 이제 그 물가의 끝판왕이라는 스위스를 가기 전에 이제 뭐 약간 그 워밍업한다고 생각을 해야 되나? 이아 동유럽 물가 저렴하다는 거, 그거 다 옛날 말이에요. 체코가 그리워. 그러니까 <laughs> 어쨌든 저희는 이제 캠핑장 가서 저녁 해먹고, 내일은 체람제라는 마을로 갈 거거든요. 거기 너무 기대돼. 그니까. 네, 날씨 좋았으면 좋겠다. 오늘 일모를 이렇게 보게 될 줄은 진짜 상상도 못 했어. 너무 행복해. 아니, 아까까지만 해도 우리가 음... 잘이부브크에서막 어디 가야 되냐 막 이런 거 음... 계획 얘기하면서 아, 여기 진짜 왜 왔냐 막 이랬었잖아. 나 지금 이유를 찾은 것 같아. <laughs> 아 너무 좋다. 지금 탄산수로 밥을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laughs> 잘못 샀어, 탄산수. 아, 아니, 지금 우리 두 번째 야 오빠. 응, 아니, 구별을 못 하겠어, 탄산수로 그니까 뒤에는 지금 하늘이 장난 아니에요 완전 핑크핑크 핑크 스카이 아까는 못 봤는데 소가 있더라고요 여기 정말 재밌는 캠핑장이에요 17분 가 이거 타요 1시간 27분 오케이 다행이다 오빠 여기서 진짜 티켓 사는 데 없었으면 큰일 날뻔했 그니까 우리는 아웃 시7분거 타고 갑니다 저희가 오늘은 잘채부르크에서 근교에 있는 체람제 라는 곳으로 가기 위해서 여기 기차역을 왔어요. 근데 여기에 좌측으로 그 중앙역 말고 저희가 머물고 있는 캠핑장에서 걸어서 한 25분이면 올수 있는 여기 중간에 이제 역이 여기 있길래 여기로 왔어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거기 벤치에서. 갑자기 기차가 반대가 오는 거야. 어, 설마 저거겠어? 근데 시간을 보니까 시간이 맞는 거야. 반대편으로 어. 넘어오려면 지하 보도로 통해가지고 와야 되는데 길이가 꽤 돼요. 그 길을 그냥 진짜 냅다 달려 냅다 달려가지고. 탔으니까 30분을 일찍 와서 이렇게 뛰는 상황에 사태가 벌어지는데 <laughs> 체람대 도착! 근데 기차에서는 체람대라고 안 하고 체람시라고왔나체람시 이제 가보자 호이 체람대 철호수가에 앉아있습니다 아 여기를 와야 되는 이유가 그냥 이 호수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족이 됐어 아, 너무 야, 좋은데? 진짜 너무 이쁘지? 음. 저기 설산이 이렇게 보이고 알프스산이 음. 보이고 심지어 물 엄청 맑아 이렇게 잘츠부르크에 온 이유가 생겼어. 네. 너무 좋다. 잘츠부르크 하면 다들 근교로 할슈타트를 가거든? 조금 더 자연이랑. 이런 뭔가 보트 이런 액티비티 이런 게 좋으면은 여기 체람제가 더 좋다고 하고 후기가 진짜 없어 많이 어. 안 알려졌나 봐잘츠브로크에서도 어. 접근성이 나쁘지 않잖아 기차 타고 1시간 반이니까 맞아 진짜 생각보다 금방 오고 당일치기여서 저희가 가고 싶은 곳들은 다못 가지만 여기 국립공원이라든지 그크림믈러 폭포라든지 그런 데를 이제 가시려면은 웬만하면은 렌트를 해서 오시거나 아니면은 뭐 1박 2박 이렇게 머무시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한 2박 정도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음, 아침에 여기서 러닝 응 오늘 가지마 배도 좀 타고 어 오늘 가지마 텐트 텐트 그냥 그대로 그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먹고 싶다뭐 하나 먹을까 기차에서 응. 먹고 나 내렸잖아 뭐야 <laughs> 아니 이, 이 화법 뭐지 뭐 하나 먹을까 우리 기차에서 뭐 먹고 내렸잖아 먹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먹자 <laughs> 말이 되게 이쁘지. 응. 뭐 아기 재기스야. 카메라 끼면 목소리가 바뀌어. <laughs> 아니 이거는 나를 뭐하는 거야. 정식적이야. 내가 뭐 내가 어떻게 막아 겁나 아기 그기잖네 이렇게 <웃음> 얘기했어? <웃음> 뭐가 바뀌었 사는 거야? 난 이해할 수가 없네. <laughs> 아주 아주 아주. 애기. 뷰가 끝내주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기 가서 커피 한잔 하고 화장실 갈 거예요. 체람지 역은 0.5유로 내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오빠가 안 갔어요. <laughs> 이번엔 잘 왔어. 오빠한테 또욕 먹을 뻔했네. <laughs> 길을 진짜 못 찾아. 아니 길을 못 찾을 수도 있고 사람마다 특기와 재능이 다른 거지. 왜 길을 못 찾는다고 이꼽을 줘? 거빠 너의 이 특기는 거. 이렇게 꼽주는 거야. 저 이거 까보는 거. <laughs> 이런 게 나의 재능이지. <laughs> 어 여기가 초콜릿 파는 데가 보다. 아 가볼래? 어 그러네. 약간 모짜르 모자르트. <laughs> 모짜르모자르라 <laughs> 이게 파란색이 진짜래. 이 오스트리아가 초콜릿이 그렇게 맛있다고 유명한데 오빠. 그래? <laughs> 오빠 이런 거 봐, 이런 거 기념품으로 사가기도 너무 귀엽다, 그렇지? 추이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사줘도 좋네. 보고 있니? 바로 너네야. 어? 오빠 이거 있다. 시식 한번 먹을까? 음. 와, 엄청 진해. 음 너무 맛있다. 근데 여기 초콜릿 진짜 비싸. 다 아메리카노 a n o with ice n o 아, 오케이. No. Okay. 뷰가 미쳤죠? 대신 가격이 좀 있어요. 맥주 500에 6.5 유로니까. 만원 정도. 와. 근데 우리나라도 이렇게 이런 뷰 좋은데 가면은 뭐 커피 8,000원 하고 이러는데 뭐 어, 그럼 응. 이게 다 뷰값입니다 여러분 뷰값 저희가 원래 이런 사치를 부리지 않는데 체람제에서는 해야 될것 같아 너무 좋아요 이건 호텔이에요. 사선고 호텔인데 레스토랑이랑 빵, 카페 이런 걸 따로 하는 건데 여기에서 숙박해도 진짜 좋을 것 같아. 그렇지? 우리는 신혼여행을 프랑스로 갔잖아. 이렇게 동유럽으로 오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 응. 그리고 이 분위기가 그냥 딱 보자마자 나는 어, 신혼여행에 너무 딱 맞는 곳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우리가 먹고 싶거나 우리가 가고 싶거나 하는 데는 돈을 쓰잖아요. 근데 그런 거 아닌 거. 뭐 예를 들어 우리는 막 박물관, 미술관 이런 거 별로 관심 없고, 어막뭐 어, 유적지 이런 것도 우리가 진짜 막 관심 있고 이러지 않는 이상은 잘안 가잖아. 그러니까 그런 돈 아껴서 우린 조금 더 자연자연한 곳으로 가는 거고, 그리고 이런 데서 이런 뷰에 이런 맥주 먹고 이러는 거지. 그러니까 자신한테 맞는 여행을 하는 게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잘 집으로 그 카드 사면은 막다 들어갈 수 있고 뭐몇 군데만 가도 뻥 뽑고 약간 이런 게 있잖아. 당연히 있으면 좋겠지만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나는 그게 나랑 안 맞을 수도. 있잖아. 맞아 맞아. 좋은 경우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잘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잔 가져갈까 봐. 그래 <laughs> 이게잔 가져가면 내 쪽이니까 지금. 어, 여기는 떠나고 싶지 않은데 이 마지막 한 모금 다 담아. 잔 뺏기고 툭져날까 봐. <laughs> 저희가 이렇게 여행합니다. <laughs> 야 진짜 궁상 맞다 궁상 맞아. 시내버스 같은데, 아, 근데 금액보면또 시내버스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이쪽만 다니는 버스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그거래. 어디를 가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진대다 아, 그래? 요 어. 티켓 발권하는 데가 없어가지고, 이 여쭤보니까 여기 버스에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던데, 이제 버스 기사님이 그래서 항상 어디를 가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은 즉, 충력곡이라는 아. 데를 가는데, 거기 가는데 한 사람당 4.4유로예요. 비싸. 비싸지. 우리 위선는 8.8, 왕복이면 17.6이네. 여기 호수도 너무 이쁜데 여기에만 있기에는 저희가 이미 막차를 끝나가지고 거기까지 갔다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들 여기서 옷을 입고 가. 올라가면 추운가 봐. 석북이라 바람 불고, 나는 일단 괜찮은데? 다 썸머카드로 들어가요. 여러분 여기는 썸머카드 있으면 완전 무적이에요. 저희는 여기 서 숙박을 안해 가지고 없는데 만약에 이체암대에서 1박이나 2박 정도 그 이상으로 숙박하실 분들은 그 숙박할 때 거기에 나온대요. 그 숙박업소가 그 카드를 주는 그거 있으면은 대중교통도 그렇고 막 이런 입장료도 안 내는 곳들이 많다고 하더라고. 저희 돈내야 돼요. <라는> 야, we yeah, we want a ticket. Yeah. For two others. y e a Thank you. you. <라는> <라는> 여보입니다 티켓을 받았어요. 여들어거 찍고, 들어가는, 찍고 바탕으로 바탕으로. 들어가는 건가? 그런가 봐. 오. 나어요태양기서부터 <laughs> 벌써 태양이랑 나왔이맹기가확 올라온다 그나 여러분 여기 오실 분들은 요긴양이져오세요야이랑 나왔어요. 태양이랑 뭐 나오는데 같아 그랑 나왔어요. 태아이랑 나왔어요. 태양이랑 고왔어요태양어진지형이라고 하더라고 이랑나왔어 음. 뿌였지. 물이 분무돼가지고 이런 거지 않을까? 아 와, 되게 뽑고 있어. 오! 그거 있잖아, 우리 막 등목. 뭐 저기에 등 대고 있으면 등 쏟아질 거 같아. 와, 다 가까이 가보자. 물, 미스트, 미스트! 우리 목소리가 안 들릴 정도로 소리도 엄청 커. 그니까. 러 와. 와, 아니, 근데 진짜. 와, 너무 신기하다. 그치고. 이 자연이 진짜 너무 신기해. 야, 여기 엄청 커! 야, 여기 엄청나다. 여기에 핸드폰 빠뜨린 사람 있을까? 있을 것 같아. 있겠지? 어, 있을 것 같아. 빠뜨리는 저쪽으로 찾아? 저쪽으로 찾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건가, 이 물은. 그니까. 러 계속 순환하는 것도 아니고, 한번 흘러가 버리는 거잖아. 근데 이 많은 물 양이 계속 내려온다는 게. 여기에 이렇게 뭔가 이 돌에 이런 이름이 있거든? 아까는 고스트였는데, 여기는 위치야, 마녀. 그리고 이렇게 코가 있고, 여기 이렇게 턱이 있는데, 저기에 있어. 아. 코랑 그 턱이랑. 그러네. 어. 신기해. 이런 포인트도 있어요, 아, 이런 재미가 있네, 또? 찾는 어, 네, 재미가 있어? 어. 진짜 얼마 안 걸리네. 그래, 이건 편도랬어. 그래서 일방통행이어가지고 여기 한번 나가면 이제 다시 못 들어온대. 찾게 끝낸 거야. 헐, 아쉬워. 여기가 겨울에는 안 하네. 맞아, 맞아. 근데 그러니까, 이제 가을에는 어. 시간이 짧아. 오고 싶다고 올수 있는 게 아니라 계절이 맞춰져야 그럼네 여기 오실 때꼭 이거 운영 시간 참고하고 오세요. 여기 올라오니까 그 많은 물들이 도대체 어디서 내려왔는지 여기였네 여기였다 저수지 같아 어 엄청 크고 음. 그리고 뒤에 그 알프스 만년설이 진짜 아름다워 협곡은 되게 짧다 짧은데 진짜 강렬하다 맞아 진짜 이런 협곡으로 어디 가서 볼 거야 맞아 자연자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추천 진짜 우리한테 딱 아니야 응. 응. 올수 있다면 여기 체람대 다시 오고 싶어 어 나도 응 다시 와서 나도, 그때는 나도. 렌트하고 한 2박 3일? 좀 오랫동안 있고 싶다. 안시 갔을 때도 이 얘기를 했었잖아요. 음, 맞아. 안시 한번 꼭 다시 오고 싶다, 뭐 길게 오고 싶다 음. 그런 감동을 주는 것 같아. 맞아. 근데 더큰 감동인 것 같긴 해. 맞아. 약간 진짜 그림을 실제로 보는 느낌? 어... 힐링 그 자체입니다. 서유럽에서는 안시, 동유럽에서는 <laughs> 여기 체람제를 오십시오. 돌아갑니다. 응. 네. 저희 집으로. 당일치기 <laughs> 체람제 여행을 마치고 저희는 이제 기차 타고 돌아가는데 체람제가 보통 이제 썸머카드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뭐 대중교통 이런 거에 대한 정보가 잘 없더라고요. 싸지는 않은 가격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썸머카드를 이용하는 게 제일 좋고 썸머카드 자체가 이제 여기 체람제 카트룸 내에서 이제 관광객들 유치하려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당일치기 너무나 짧은 이 시간 동안에 세람들을 다 보기에는 너무 부족한 시간이었고 맞아요. 너무 아쉬운 게 많았어요 크리블러 폭포도 가보고 싶었고 다른 뭐 레저 활동이나 이런 것도 해보고 싶었고 트레킹도 한번 해보고 싶었고 어, 맞아. 그래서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그때는 조금 길게 맞아. 와가지고 썸머카드도 받고 응. 렌트도 하고 어, 렌트도 자전거도 타고 오리배도 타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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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맞아 맞아 아쉬운 만큼 다음에 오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그그 다음 기약이 있으니까 이 잘츠부르크 하면 은 파이슈타트를 제일 먼저 생각하지만 체람제도 진짜 못지 않다. 뭔가 좀 색다른 여행지로 생각하시는 분들 있다면 체람제 완전 추천합니다. 아, 오늘 체람제 영상은 여기까지. 우리는 차이츠포크에서 만나요. 안녕 요 왔는데요.